제작 현장의 다양한 모습과 그 안에 숨겨진 모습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죠. 제작 현장 속으로 오늘 함께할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어르신을 존경하고 소통하는 강사, 행복과 건강을 주는 웃음 치료사입니다. 김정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웃음 치료사라고 해서 그런지 잘 웃으시는 것 같은데 어떤 제작 현장 다녀오셨나요?
시작! 큰 솔밭 밑에 작은 솔밭, 작은 솔밭 밑에 깜빡이, 깜빡이 밑에 오뚜기, 오뚜기 밑에 칠칠이, 칠칠이 밑에 짭짭이, 짭짭이 밑에 미끄럼틀, 미끄럼틀 밑에 작은 언덕, 작은 언덕 밑에 옹달새, 옹달새 밑에 웃음 시작! 자, 용두동 짝짝 그거 한번 또 배워볼게요. 자, 지난주에 했던 거 기억을 살려서 용두동 짝짝, 안국동 짝짝, 부암동 짝짝, 압구정 짝짝, 목동 짝짝. 여기는 쌍문동, 쌍문동 짝짝. 여기는 대문동 짝짝, 방이동 짝짝. 그 다음에 시청 앞 사거리 분수대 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기억나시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연속 방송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용두동 짝짝, 안국동 짝짝, 부암동 짝짝, 압구정 짝짝, 목동 짝짝, 쌍문동 짝짝, 백운동 짝짝, 방이동 짝짝, 시청 앞 사거리 분수대 샤! 웃음 시작! 와! 와!
배에다 힘주고 다시 한번 시작! 우와! 우와! 네, 아, 눈물이 나오네, 눈물이. <laughs> 네, 저는요, 막 이렇게 웃어도 너무너무 열심히 웃다 보니까 어쩔 때는 배가 막 아파. 예, 배가 힘을 줘도 눈물이 나오기도 하고, 근데 막 웃다 보면 너무 행복해갖고 막 어떻게 할 줄을 모를 정도로, 그러니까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이 있잖아요. 그걸 느낀다니까. 그래서 이 기쁨을 세상에 온 만민한테 알리고 싶은데, 이걸, 이 느낌을 사람들이 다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이 웃음에 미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암 안 걸리고, 아우 세상에 이거를 안 해보니까 몰라. 그런데 이제 막 진짜 웃긴 일이 있을 때 요절 복통하면서 막 그 강호동 웃음 있잖아요. 강호동. 막 땅을 치면서 막 웃으면서 이렇게 할 때도 배가 아프도록 웃는 거거든요. 그럴 때도 완전히 몸이 대청소가 돼버리는 거야. 대청소 한마디로 말해서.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웃을 때 저처럼 웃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노력을. 아이고, 그 우리 회장님, 내가 동영상 유튜브 올렸으니까 그거 좀 한번 봐보시라고. 어저께 보건소에 1시간짜리 올린 거 저기 올렸으니까. 그 회장님이 유방암 걸려가지고 자기가 그걸 얘기를 나와서 다 하더라니까. 열심히 웃음치료 운동 열심히 안 해가지고. 이제 이거 음악을 틀어놓고 올리시고, 자, 옆으로, 아래로 올리고, 자, 털기 운동도 노래 한 곡 가지고 계속 털면서 해도 좋아요. 자, 쭉 올려서 오른쪽 올라오시고 왼쪽. 몸이 스트레칭을 해줘야 마음도 다 잘 웃어요.
올라오시고, 자, 그대로 올리셔. 뒤로 쭉. 아우, 시원하다. 내리시고, 다시 한 번 더. 쭉. 아, 시원하다. 이제 앞으로 내 몸을 기역자로 만들어서 흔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만세하면서 다시. 아우, 시원하다. 다시 한 번 더. 아우, 시원하다. 다시 발을 붙이고, 자, 쫙 붙이고 청혈 운동을 하겠습니다. 쭉 올려서. 자, 숫자를 크게 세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쉬시고 다시 한 번 더. 쭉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원해요? 여기를 쭉 늘어지게 스트레칭이 되게 해주면 어마어마하게 효과가 좋아요. 자, 이번에 쭉 숙여서 다리 뒤꿈치 있는 데를 한번 잡아봐요. 뒷다리가 쫙 펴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로 이렇게 돌려 꽉 끼세요. 다시 이제 이렇게 깍지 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바꿔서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손 잘 닦고. 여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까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뒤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집에서 워킹하면서 하면 그냥 밖에 다니면서 추운데 안에서도 유산소 운동 같이 다 복합적으로 뇌 운동까지 다 하는 거예요. 한참 하다가 집에서도 하하하하 웃음 운동을 하라고 발을 움직이면서. 아시겠죠? 그게 중요하다니까. 자, 흔들어봐. 자, 보고 흔들어.
저기 운동.
소리를 좀 아까 더 키우려고 했더니
벨리 댄스 아니야? 벨리 댄스 같은데?
소리가 안 좋네. 아, 배 나온 사람도 많아요.
배 나온 사람은 벗었고, 저 뒤에 있는 사람은 벗었고, 배꼽 나온 사람은 벗었고, 배꼽 안 나온 사람은 안 벗었고.
소리가 이렇게 안 나. 소리가 너무 약해.
소리가
자, 흔들어. <laughs> 아싸. 근데 소리를 좀
배꼽보다 못 붙였나 봐.
맞아, 맞아.
보니까.
그러네.
응. 배꼽 붙였어. 닫다 보니까 뛰어요 또.
배꼽을 붙였어?
어. 종이로 막았어. 종이로 배꼽을 막으니까 닫다 보니까 또 뛰잖아 거기서.
항상 하고 좀 이따 또 일어나서 해봐. 그래서 보고 좀 웃어.
귀엽다. 엄마? 아니, 진짜 닭이야? 아니지. 닭인가 봐.
사람이 한 거야. 사람. 저렇게.
돼지 팬티 입었잖아.
진짜 돼지야.
진짜 강아지요.
진짜 강아지래.
너무 닭이요.
진짜 닭이네. 야, 닭이네.
아니, 닭도 있고 다 동물 진짜라니까.
엄마마마. 아이, 웃겨 죽겠네, 진짜.
<laughs> 인자서 파기랬어. 양말도 다 신어, 발 신발도. 엄청 지금 막 징하게 잘 우는 아줌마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저렇게 웃어야 되는 거야. <laughs> 너무 귀여워. 종류도 다양해. 담배 꽁초도 물고 있고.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요. 이제 또 사랑 타령 이거는 앉아서 좀 하고. 아, 이거는 아이고, 확 넘어가네. 사랑 타령은 이제 주먹 가위보
재웠어. 애기 왔어.
이게 뇌 건강 운동으로 하는 거거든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 보, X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입으로 같이 외치면서 하셔야 돼요. 주먹, 가위, 보, X, 주먹, 가위, 보, X, 주먹, 가위, 보, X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따라서 하는 걸 바로 따라서 하면 돼요. 그거만 이제 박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X 할 때 쫙쫙 해주세요. 자, 쭉쭉 올리고. 자, 사랑 타령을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야야야 사랑이구나. 야야야 사랑 타령이야. 팍팍 올려. 사랑이로구나. 야야야 사랑 타령이야.
주먹 가위 보 X 다 같이 가위 보 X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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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보 X. 야야야 사랑이로구나. 야야야 사랑하리야. 가위 보 X 주먹 가위 보 X 주먹 가위 보 크게 주먹 가위 보 X 주먹 가위 보 X 주먹 가위 보 X 올려. 아싸. 하이. 야야 사랑이로구나. 야야야 사랑하렴이야. 야야야 사랑이로구나. 아싸. 사랑하렴이야. 주먹 가위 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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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아싸. 야야야 사랑이로구나. 야야야 사랑하렴이야. 가위 보 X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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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보 X. 아싸. 좋다. 아싸. 하나, 둘, 넷.
야야
사랑이로구나. 야야야 사랑이로구나. 좋다.
야야
사랑이로구나. 야야야 사랑하렴이구나. 웃음 박수.
어깨 돌리기. 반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깍지 껴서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뒤로 깍지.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 허리를 잡고 뒤로 한번 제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털어주세요. 털면서 웃음, 딸기 웃음 시작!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최고야.
아싸!
당신이 최고야.
야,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잘한다. 당신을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맘속이란 걸. 아싸 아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이 아낌없이 줄 거야. 스스로 모르시네. 줄 거야. 싸싸. 내게도 좋아, 믿어도 좋아, 웃을 때니. 좀 깜빡했다 그러면서 얼굴 좀 봐. 당신이 최고야. 웃음 시작! 같이 해. 헤이. 여기서만 해. 소리 안 하고. 이제 앉으세요.
운동 잘했어.
입꼬리 올리면서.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네, 웃음은 몸과 마음을 치료하는 최고 수단이다. 성경 말씀에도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매일 웃음 운동 연습하시면서 하루하루 사시면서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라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